여기는 딸라사오 시장입니다. 지금 딸라사오 시장 주변에는 딸라사오 터미널이 있어요. 로컬 터미널인데요. 이 로컬 터미널, 딸라사오 터미널에서 국경으로 가는 차를 탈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여기 유난히 오늘 많이 뜨이는 것이 이 바게트인데요. 그리고 이들은 파리 사람들의 영향을, 프랑스 사람들의 지배를 70년 동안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바게트에다가 여러 가지, 이게 파파야입니다. 파파야 샐러드와 다른 야채들을 넣어서 샐러드를 많이 먹습니다. 저게 우리나라 돈으로 600원 정도 합니다. 저도 방금 하나 샀습니다. 자, 이런 가전제품들이요. 많이 보이고, 식료품점도 있습니다. 잡화점. 여기 이 딸라사오 시장이 상당히 복잡합니다. 네. 돗자리도 보이네요. 저기 이제 그 바게트 빵을 만드는 장면입니다. 맛있습니다. 안에는 부드럽고 여러 가지 야채, 과일 넣습니다. 네. 소스, 네. 핫소스, 칠리 소스입니다. 이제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줄 수 있는데요. 아주 그 칠리 소스 많이 넣은 게 저는 제 입맛에 맞더라고요. 망고요. 네, 푸른 망고도 있습니다. 파시는 분은 총각이시네요. 이 귤은 정말 맛있습니다. 지금 만 킵이면요, 우리 돈으로 1,400원 정도 합니다. 1kg에 1,400원 정도 하는데, 요렇게 우리가 보기엔 제주도 유기농 같아 보이는 이 귤이 라오스 귤입니다. 이 귤은 <laughs> 맛있습니다. 정말 신맛은 덜한데 맛있고요. 사과나 이런 것들은 아마 중국에서 다 넘어온다고 합니다. 아주 그 곶감 맛이 납니다. 안에 까면. 저 이름은 제가 까먹었는데요. 맛있는 과일입니다. 그냥 그대로 껍질을 까서 먹으면 됩니다. 여러 가지 과일 많이 있죠. 네. 더운 나라답게 망고입니다. 가득 메워서 바게트 빵집입니다. 여기 그 딸라사오 시장입니다.